2026 북미 월드컵을 앞두고 벌써 100만 장이 넘는 티켓이 판매됐습니다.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. FIFA는 이번 판매가 공식적으로 시작된 지 보름 만에 기록적인 판매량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. 티켓 구매자는 미국, 캐나다, 멕시코 등 개최국이 가장 많았고 그 외에도 212개국 팬들이 예매에 참여했습니다. 현재까지 48개 참가국 중 28개국만 확정됐지만 전 세계 팬들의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 FIFA의 지아니 인판티노 회장은 이번 대회는 역사상 가장 크고 포용적인 월드컵이 될 것이라며 전 세계 팬들이 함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결승전 티켓은 뉴저지 주 이스트 러더퍼드 경기장에서 열리며 재판매 사이트에서는 좌석당 최대 5만 7,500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. 반면 가장 저렴한 좌석은 약 60달러로 40여 경기에서 저가 좌석이 일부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미국 잉글우드에서 열릴 미국 대표팀 개막전은 판매가 시작 직후 560달러에서 2,700달러로 급등했습니다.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보스턴 등 일부 개최지를 안전하지 않다며 경기 이전 가능성을 언급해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번 대회는 내년 6월 11일부터 7월 19일까지 북미 16개 도시에서 총 104경기로 펼쳐질 예정입니다. FIFA는 축구가 국경을 넘어 사람들을 하나로 묶고 있다며 역대 최대 규모의 월드컵이 될 것을 예고했습니다. 더 많은 국제 뉴스, Global News Pulse와 함께하세요.